짠! 여러분, 첫 번째로는 요 블랑이에요, 여러분. 요렇게 하트네 물결 모양이 있는 요런 블라우스인데 요거 요번에 하객룩으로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 여러분. 제가 요렇게 그대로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뻤어요, 여러분. 예쁘다는 말도 진짜 많이 들었고 요렇게 물결로 요렇게 마무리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되고 약간 요렇게 보시면 되게 베이직하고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그랬을 때 어깨 여기 핀턱이 하나 요런 식으로 잡혀있고 그중에 요렇게 요거 물결 포인트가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요런 식으로 그래서 되게 러블리 러블리해 보이면서도 근데 또 기본 베이직에 또 충실한 그런 친구거든요. 근데 한 가지 저는 좀 좋았던 부분이 소재감. 소재감이 보시면 여러분 되게 흔하지 않은 소재예요. 이게 실키한 소재가 아니어가지고 비침도 되게 적게 일어나고 보이시죠 여러분? 덥지도 딱 너무 춥지도 않은 그런 뭔가 코튼 소재? 좀 말하기 어려운데 반딱반딱하지 않아가지고 되게 데일리하게 착용하기도 좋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착 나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그쵸? 실루엣 자체도 되게 잡아주고 이 모양을 흐트러뜨리지 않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런 소재를 쓴 거였거든요, 여러분. 요렇게. 너무 예쁘죠? 여기가 너무 막 뜨지도 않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좋고 어깨 부분도 너무 딱 이쁘게 딱 잘 떨어지고 이게 핀턱이 있어가지고 벌룬으로 살짝 살짝 요런 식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예쁘다. 그리고 밑에 스커트, 여러분 저 이 스커트 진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 이게 길이감이 무릎까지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데일리하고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요거는 정 사이즈 완전. 그래서 되게 딱 이쁘게 허리 딱 잡아주고 여기 포켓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근데 색감이 딱 네이비 하나예요, 여러분. 요렇게 스몰 미디움 나오고 근데 다른 거 다 떨어져서 그냥 <laughs> 소재감도 구김이 진짜 없는 그런 소재감 뭔지 아시죠? 스판기 좀 있고 그래가지고 되게 이쁘게 입었고 그리고 편하고 어쨌든 그래도 뭐 다른 거 다 떨어져서 기장감 이런 되게 베이직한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고 딥한 네이비여가지고 되게 여기저기 입기 좋아가지고 되게 저는 완전 완전 만족하면서 착용했어. 요 코디대로 되게 추천해요, 여러분. 그래서 딱 지금 출근룩도 좋고 데이트룩도 좋고 너무 예쁘다. 짠! 다음으로는 여러분 골지 니트인데요. 요거는 요즘 날씨에 진짜 입기 좋은 그런 디자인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진짜 되게 보들보들하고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디자인.
골지 자체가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의 이 몸뚱아리도 조금 여리여리하게 보여주는 그런 친구입니다. 골지인데도 그렇게 막 부담 없고, 그쵸 여러분? 부담 있나? 아닌가? 색감 자체도 영그레이 컬러여가지고 여러분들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코디 세트가 진짜 이쁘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되게 컬러가 조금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건 차근차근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요런 느낌으로 딱 착용하기 좋아요. 여러분 여리여리하게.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기본 티셔츠 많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골지 티 같은 거 있으면 되게 활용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케이크 가디건 같은 거 걸치시고 트렌치코트, 봄이니까 트렌치코트 같은 거 같이 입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아서 요거 하나로 그냥 베이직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 빼면은 요렇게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요 느낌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여리여리한 핏으로 딱 나오기 때문에 요런 느낌도 또 좋다. 그래서 그냥 슬랙스 같은 거 입으시고 청바지 같은 거 입으시면은 딱 좋죠. 이렇게 요런 마감 처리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 짠! 블랙 컬러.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완전 기본 중에 기본. 근데 여러분들 되게 착용하기 좋고 그래서 엄청 지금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애매한 이렇게 뭔가 뭘 입어야 될지 애매한 날씨에 딱 입기 좋은 그런 골지티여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입으시지 않을까. 그리고 이 통 부분도 되게 좀 적당한 그 정도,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그 정도의 품이어가지고 그래서 여리여리한 핏을 딱 내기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그리고 엄청 부드러워요, 여러분. 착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엄청 부드럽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짠! 그리고 여러분 요것도 되게 인기가 많은 바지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 부츠컷을 하나 갖고 오고 싶었어요. 좀 슬림한 라인으로. 근데 요거 색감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왔는데 저는 28 착용했거든요, 여러분. 아주 딱 맞는다. 그래서 완전 이렇게 종아리로 퍼지는 그런 느낌의 청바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종아리가 되게 부각이 많이 되는 편인데도 뭔가 이렇게 그냥 종아리 부각 없이 그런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그래서 되게 봄에 착용하기 좋은 색감이랑 그냥 완전 스판기도 괜찮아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착용하기 되게 좋지 않을까, 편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휘뚜루 마뚜루 사이즈도 5장, 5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되게 착용하기 편해요, 여러분. 이렇게 정 사이즈 원래 착용하시는 데님 사이즈 착용하시면 예쁘게 맞으실 것 같은, 완전 하이는 아니고 요 정도? 골반 살짝 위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렇게. 짠, 여러분! 다음으로는 여기는 그 홀가먼트 거래처 잘하는 곳에서 나온 니트인데 진짜 진짜 부드럽고 그리고 소재감 자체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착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보풀도 적은 그런 소재고 소재 자체가 비스코스 레이온 60%, 코튼 30% 여러분. 아크릴이 되게 쬐끔 들어가 있어가지고 소재가 정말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매년 꺼내 입기 좋은 그런 소재여가지고 너무 좋았고 워낙에 근데 되게 데일리한 디자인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밑에 시보리 이렇게 되어 있고 짠! 밑에는 여러분 요거는 여름 스커트. 요번에 얇은 여름 스커트를 갖고 왔는데 보시면은 소재가 진짜 얇아요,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진짜 진짜 얇고 시원한 여름 소재여가지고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착용하시기 좋고 그리고 이 벨트랑 세트예요, 여러분. 요렇게 벨트랑 세트여가지고 여기에 깔끔하게 요렇게 넣으셔가지고 딱 입으시면 되고 포인트로 너무 좋아서 갖고 왔거든요. 그냥 기본 블라우스나 저처럼 니트 같은 거에 딱 그냥 데일리하게 출근룩으로나 포인트로나 딱 주기 좋아가지고 착용하기 너무 좋은 그런 스커트예요, 여러분. 여기 앞트임도 되게 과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요렇게 과하지가 않게 들어가가지고 되게 실용성이 엄청 높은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냥 완전 검정색 니트에도 이쁠 것 같고 하얀색 블라우스에도 이쁠 것 같고 되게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엄청 그리고 편해요. 얇고 되게 시원한 소재. 이 뒷부분도 여기가 뒷밴딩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근데 뒷밴딩이 되게 모나지가 않았죠, 여러분, 여기 뒤에. 그래서 되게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다. 이렇게 색감 자체가 되게 약간 진베이지? 진베이지 컬러여가지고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그냥 화이트 셔츠 같은 거 추천드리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 베이지보다는 확실히 주름 같은 거나 그런 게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소재상 그렇게 주름이 막 많이 나는 그런 소재 아니거든요. 요렇게 요런 소재. 여름 소재 완전. 그래서 되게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 이거 착용하기 너무 좋고 요즘에 되게 진짜 출근룩부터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요렇게. 그리고 이 벨트까지 같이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런 느낌. 짠! 다음으로는 여러분 요 니트 뷔스티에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요거는 제가 봄, 여름에는 약간 레이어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딱 걸맞게 요렇게 니트로 된 뷔스티에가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데리고 온 친구입니다. 그래서 요거 약간 뷔스티에 여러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요렇게 니트로 된 거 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뷔스티에 많이 입어보신 분들은 가슴 사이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왜냐면 저도 뷔스티에는 좀 가슴이 낑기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굉장히 이게 니트다 보니까 잘 늘어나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가슴 바스트 부분에 대한 부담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게 잘 입었던 것 같아요. 옆모습 봐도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편하고 이 부분도 버튼 3개에다가 이렇게 벌어져 있어서 활동의 불편함 전혀 없이 레이어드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은 그냥 반팔에다 입었는데 나중에 여름 되면은 그냥 나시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 캡나시 같은 거에 같이 그냥 단독으로 착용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나시예요. 요렇게 단독으로도 예쁘지만 요런 식으로 안에 포인트 주기 되게 좋잖아요, 여러분. 그냥 하나 더 신경 썼다. 그냥 흰 티 말고도 그냥 뭔가 나는 하나 더 신경 써서 입었다. 요런 느낌으로 착용하기 좋기 때문에 요렇게 레이어드 나시 하나 좀 되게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요렇게 짠! 밑에는 여러분 데님 스커트. 요거는 완전 물 빠진 듯한 그런 데님에 화이트로 이렇게 쭉 포인트가 돼가지고 되게 밋밋하지도 않고 다리도 좀 얇아 보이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 데님 스커트예요, 여러분. 근데 요거는 제가 되게 추천하는 게 하의가 없을 때 코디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뭐 아무데나 검정색 블라우스, 뭐 그냥 이렇게 니트, 맨투맨 어디에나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코디할 때 되게 유용하게 썼던 그런 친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갖고 계시면 엄청 자주 활용하게 되실 것 같은 그런 친구예요. 왜냐면 되게 이게 얇기도 얇은 편이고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그 정도 얇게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엄청 편해요. 엄청 시원시원하고 이 뒤에 트임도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게 활동하기에도 엄청 편하고 그리고 색감 자체도 어디에나 어울리는 색감이기 때문에 약간 흰기 노란기 반반 약간 적절히 섞인 색깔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컬러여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착용했던 그런 친구입니다, 여러분. 뒷모습 보이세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되게 일자로 툭 떨어지고 날씬해 보이고 엄청 이뻐요, 여러분. 이거 그래서 색감과 약간 핏과 이런 소재감, 얇은 소재감 때문에 봄, 여름에 착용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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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입었어요, 여러분. 엄청나게 막 특별하다 이건 아닌데 되게 손이 자주 가는 그런 디자인, 베이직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약간 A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여기는 딱 잘 붙으면서도 그렇게 그 약간 데님 진 같은 거 많이 나오는 거래처에서 나온 거라 가지고 이런 데님은 되게 잘 뽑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엉덩이 부분이 되게 이쁜데.